안녕하세요. 복싱매니지먼트 코리아 황현철입니다. 아, 오늘은 염동균 사장님 모시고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리고베르토 리아스코전 얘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민영기 사장님도 나오셨습니다.
네. <laughs>
<laughs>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어, 두 분은 중학교 시절부터 중마 고우십니다. 그래서 평생을 지금 함께하고 계신데 어, 이렇게 대단한 우정을 지닌 친구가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어, 굉장히 부럽습니다.
아, 부러운 게 아니라 힘들죠, 지내기가.
<laughs> <laughs>
서로 고생이지.
뭐 말씀은 이렇게 하시지만 두 분이 굉장히 각별하십니다. <laughs> 자, 오늘은 그 아마 평생 잊힐지도 않으실 거고 아마 계속 기억에 남으실 텐데 첫 세계 타이틀에 도전했던 그 팔십육 년 팔월 일일이었죠.
네, 그렇죠. 예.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비오는 부산 공설운동장.
네, 부산. 네, 예, 예.
<laughs> 그 리아스코전 얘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정말 꿈에 그리던 세계 타이틀 도전의 시간이 왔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시합도 잘 운영을 해서 뭐 주변 사람들이 봤을 때도 뭐 홈이어서가 아니라 이 시합은 와, 염동균 선수가 이겼다라는 시합을 끝마쳤습니다.
예. 네, 네. 예, 예.
아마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았나요?
그렇죠. 완전히 이겼던 시합이었었죠.
네.
예.
그랬는데 경기가 끝나자마자 리아스코의 손이 처음에 올라갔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때는 얘기를 나 직접 보지를 못했지만은 얘기를 들은 것이 뭐냐면 지금은 그 시합이 끝나면 점수 페이지를 권투에다 다 주지 않습니까?
음. 네.
걷어가지고. 그 당시에는 주심이 다 해갖고 자기 호주머니에 들어갔어요.
아, 매라운드 주는 게 아니고.
아니고 이제 권투에 주는 게 아니라 자기 호주머니로 들어가가지고 나중에 이제 주심이 이제 졌다 이겼다 이거를 평가를 했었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그 입장에는 권투위원회 자체가 어 뭐라 그럴까요? 저 시대에 엄청 떨어지는 예, 그러한 음 그러한 시절이었었죠, 입장이요.
음. 음.
예.
사실 그때 그 경기를 국내에서 유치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김기수 선수가 육십육 년에 국내에서 세계 타이틀에 도전을 하고 딱 십 년 만에 이제 국내에서 세계 도전이었거든요.
네, 네, 그랬습니다. 예, 예, 칠십육 년.
그래서 그때 재정 보증을 당시 권투위원회 회장이었던 이장우 회장님이 이제 그 은행에 재정 보증도 서고, 그래서 어렵게 참 시합이 성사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 서울에서 했다면은 아마 좀 괜찮았을 텐데 부산에서 하다 보니까 부산 지회에서 그 시합을 관할을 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미숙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도 뭐 그때 꼰티 룰이라는 자체를 몰랐으니까.
선수 때는 뭐 그렇죠.
그렇죠. 뭐 부산에서 했는지 뭐 서울싸움 유리했는지 뭐 그걸 전혀 몰랐죠, 저도.
음.
예.
그때 십이 라운드인가부터 이제 비가 막 억수로 오기 시작했는데 그때 다운이 슬립 다운으로 하나가 됐던 장면이 있었어요.
네, 엄청 왔습니다. 예.
혹시 기억하시나요?
아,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워낙 오래 지난 일이라서.
예, 예.
예.
근데 그 당시에 뭐 지금 이제까지 뭐 잘 어, 얘기를 안 했지만, 어, 지금 이제 여- 이 자리를 비롯해서 특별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타이틀 매치하기 전에 제가 오른손을 못 썼어요.
아, 그게 일본에서 동양 타이틀 방어전 때 다치셨죠.
예, 예. 네, 다나카 후타루라고 요, 요, 여기 오른손을, 예, 여기, 저, 뼈를, 어, 떼어다가 일로 붙였죠.
아, 아, 옆구리에 있는.
예, 옆구리 뼈를 이거 붙여가지고, 예, 했는데 이게 이렇게가 안 돼. 이렇게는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거 움직이지를 않, 않죠.
아, 예, 예전에는 요, 여기가, 아,
글러브를 끼면. 예. 글러브를 끼면 두꺼워서 이렇게 되죠.
아, 이게 오므려지지가 않고 이 상태로 그럼 시합을 하셨어요?
엄지를 오므리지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라이트 훅이 특기인데 라이트 훅을 못 때렸죠, 그 당시에. 그러니까 건성으로만 이제 폼으로만 허시용을 했죠.
음,
그래서 이제 왼손으로만 이제 했던 그런 스타일이었었는데, 어, 그때 그, 가만히 생각하면은 그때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만은, 어, 게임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그러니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러다 보니 이제 주어진 입장이니까 이제 그래도 한번 최선을 다해보자 해서 했던 것이, 예, 그렇게 됐는데, 그때 참 아주 갈등이 참 많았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음, 음.
예.
그때 잠깐 설명을 하자면 이제 리아스코 손이 올라갔다가 관중들이 난리가 났잖아요.
네.
그 시합이, 그 시합을 졌다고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리, 리아스코는 어, 사라져버리고 레리 로자딜라 주심도 없던 거를 관중들이 끌고 올라왔어요, 링에.
네. 예. 네, 그렇습니다. 관중들이 대단했었습니다.
예, 다시 데리고 올라와서 그때 이제 사장님이 손이 올라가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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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염동균 선수가 새 챔피언이다라고 올라갔고, 어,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선수 입장에서는 더 이후의 상황을 몰라셨던 거죠.
예. 네, 예. 아, 그런데 나는 이제 얘기만 들었는데, 어, 올, 저 소리 올라가서 챔피언으로 된 줄 알았는데, 그 주심이 아주 얘기를 들어보면 못된 사람이었다 하더라고요.
음,
왜냐면 가가지고 생명의 위협을 느껴서 저기 어쩔 수 없이 손을 들어줬다.
음,
근데 뭐 누가 봐도 그 시합은 뭐 십오 대 영, 십오 대 영으로 나올 수 있는 판정승이었거든요, 사실.
음, 네.
<laughs> 예, 그런 것이 참 우리가 그 당시에 그 권투의 그 무도한 것이 약했고 비즈니스도 약했고 참 이 뭐 이게 진행 과정이나 모든 것이 약했을 때니까 뭐 어쩔 수 없는 서름이겠죠.
음, 음.
<laughs>
사상 유례가 없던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챔피언이 됐고 다음날 랭킹도 챔피언으로 발표가 됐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챔피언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언제 아신 거예요?
없었죠. 예. 예, 예, 예. 며칠 있다 알았어요. 한 일주일 정도.
연락이 왔나요?
연락이 왔죠.
권투연에
예, 권투회로 연락이 왔죠. 예. 그래가지고, 자, 어떻게 보면 참 하나의 코미디였었죠. 그 당시에 보면.
좀 기가 막히셨을 것 같아요.
예, 그런데, 그때 이제, 뭐, 인간지 다 세우지 말라고, 그렇게 된 게 또 잘 됐어요, 저한테는.
<laughs> 어,
왜냐하면, 염동균이라는 이름 석자를 더 팬들한테 알릴 수 있는.
아, 확실하게.
예, 왜냐하면 하루는 챔피언, 하루는 아니고, 또 하루는 자 계속 이게 한 달 내내, 한 달 내내 신문에 났습니다.
음, 음, 아, 아, 이 이슈가 됐군요, 그게.
이때는. <laughs> 아, 이슈가.
아,
그래서 그것이 참 웃지 못할 그 환경이었었는데, 예, 그렇게 해서, 네, 역시 챔피언의 번복은 안 되고, 그 이제 리아스코 대 로얄 고바야시라고 둘이 이기는 승자와 나와 이제 붙기로, 예, 그렇게 이제 확정이 됐었죠.
음, 음, 대결을 해야죠. 음,
그래서 그 전에 그랬던 점이 따지고 보면은 더 팬들한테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음. 뭐 염동균이라는 이름이 복싱 팬들은 누구나 알고 있었지만 일반인들까지 이제 다 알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네요.
<laughs> 예, 예, 완전히 팬들한테, 예, 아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몰랐던 사람들도 아주 <laughs> 또 그만큼 아픔이 있다면 또 그만큼 또 좋은 것이 또 있었다.
어, 음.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죠. <laughs>
그 당시에 민 사장님도 당연히 이제 경기를 보시고 그 과, 과정을 다 겪으셨을 텐데 그때 그 리아스코 좀 어떠셨어요? 보셨을 때?
그때는 그 엉망했었어요. 시합 자체가.
음, 억지, 억지라는, 어, 어,
그, 그 날씨 때문에 저 분위기도 그렇고 우왕좌왕하고, 그리고 가장 문제점이 염챔프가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한국 권투위회라는 데가 너무 힘이 없고,
엉망이야.
아,
왜 그런 얘기야 외국에선 알아주지도 않고 너무 약했기 때문에 그게 말이 시합이 심판이 번복이 되고 저랬더라도 일단 손을 들어줘서 그, 그 경기가 끝났으면 그게 그걸로 끝나야지.
음, 음.
다시 가가지고 뭐 위협을 느꼈느니 그게 말이 안 되는 코미디죠. 그게.
우리나라를 우습게 보지 못했다면 그렇게 더블유비씨에서도 할 수가 없었겠죠.
그, 그렇죠. 그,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었죠.
그, 그때 그 권투 회장이 그 이장우 씨라고
그런 게.
네.
잊지도 않는데 그분이 사퇴를 했어요. 이 시합으로 인해서.
아.
비즈니스 역량이 부족하다 해가지고 그 양반이 그 당시에 안기부 꽤 높은 직 출신이라고 그러던데 그 양반이 그렇게 입장한 데 기억이 나죠.
음.
예.
음. 그분도 참 그 타이틀 매치를 성사시키기 위해서 많이 참 애써 주셨었는데 결과가 그렇게 났을 때 뭐 도리가 없었겠네요.
그러면서 그러니까요. <laughs>
그렇지. 한국이 약해서 그렇지.
음.
그때 민 사장님은 그 경기를 구덕, 저, 부산 공설운동장에서 보셨습니까?
아니, 티비로 봤죠.
티비로 보셨습니까? 아, 티비로 봤을 때는 리아스코 손이 올라가고 중계가 끝나지 않았나요?
그렇죠.
그쵸, 그때는.
그렇죠. 예.
그래서 졌다라고 이제 생각하고.
그러고서 졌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
아,
근데 그 자체가 테레비를 봐도 진 게임이 아니거든요, 그게.
아, 예.
그래서 전부 다 의아하게 생각을 했죠.
음.
의아하게보다도 난리가 났었죠. 뭐 난리가
그렇죠.
그래놓고 그 현장에서는 이제 그게 다음에
나서.
음.
그게 저걸 했을 때 그건 당연한 결과라고
음.
음.
생각하고서 번복이 되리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죠.
그 부산 팬들이 참 난리가 났었죠.
음.
난리가 났어서.
비 오는데도 사람 하나가 움직이질 않았다니까.
아. 사실 그게 나중에 얘기 들어보니까 구덕체육관에서 하려고 하다가
네. 아니, 아, 운동장이 됐어요.
예,
예, 사람이 너무 많이 올 것
음,
많이, 예, 관중들
같아서 예,
음.
때문에.
운동장으로 옮겼다고.
그 당시에는 구덕체육관이 조그만했어요. 꽉 차면은 뭐 한 이천 명?
예. 음.
이천 명에서 삼천 명.
삼천 명 정도.
예, 근데 못 들어갔는데
삼천, 삼천 명도 못 들어가죠.
음.
그래서 저기 운동장에서 하자 해갖고 이제 했다고 그러던데 우리는 뭐 잘 모르 얘기 들은 얘기로만.
음. 그러니까 문화체육관이랑 좀 규모가 비슷했나 보군요.
근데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정도, 예, 맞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 정도.
음.
아주 뭐, 아, 그때 관중 참 많이 왔습니다.
맞습니다.
운동장인데, 예, 많이 왔습니다.
<laughs>
부산, 특히 부산 지역 사람들이 상당히 그 권투에 저게 많았어요.
음.
그래서 그, 그 부산에서 시합을 하게 된 거고.
부산에서 열린 최초의 세계 타이틀 매치기도 합니다.
그렇죠.
예, 국내에서.
예, 예.
예.
아, 그럼요.
예.
그리고 그 지금와 생각하면 그 부산에서 최종수 씨라는 분인데 프로모터가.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양반이 이제 로컬 프로모션이에요.
음.
어, 텔레비만 가지고 하는 프로모터가 아니고 직접
아.
부산 지역만 하듯이.
어, 예, 거기서 뛰고 이제 로컬 프로모션이라고 그러죠.
아.
그래서
그러니까 염챔프가 하던 식으로.
음, 음,
아. 그러니까 메인 그때 프로모션은 동신 프로모션이었고,
음.
그렇죠.
예, 이제 최종수 회장님이 실질적인 프로모터셨고.
그렇죠. 예, 예. 그 양반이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
부산, 부산 지회장이었어요.
시세벌. 그 양반이 부산 그 복싱 붐을 다 일으켰죠.
아. 음. 음.
아주 뭐 대단했던 분입니다. 아주 키도 일 미터 한 오십, 한 삼 될까요?
와, 마- 나폴레옹 같은.
예, 조그만 양반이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어.
예.
다 부지게 생겼지.
예, 그리고 그, 그때만 해도 부산이 권투로서의 입장이 다 좋았는데, 그 양반이 이제 손 놓음으로써 이제 부산도 이제 권투가 하나씩 하나씩 이제 시들어가는 그 점이 됐었죠.
음.
예. 제가 부산에서 시합 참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네. 예, 그 기록 보니까 많이 하셨더라고요.
예, 예, 많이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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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했어요.
서울 장충체육관, 부산 구덕체육관.
근데 서울, 그 부산 팬들도 많았었고, 예, 많이 했습니다.
네.
예.
맞아요. 애려 충무체육관에서는 그렇게 많이 못했어요.
네, 보니까 근데 충무체육관이 확실히 좀 첫 국제전, 또 한국 챔피언이 될 때 충무체육관에서 하셨고, 이렇게 몇몇 시합을 하셨더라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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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몇몇
예. 근데 이제 대전 같은 충무체육관에서 프로모터가 없었고요.
아,
대전이 그때는 없었어요.
어, 그때만 해도 내가 운동할 때는 그 한국일보 지사장 그 양반들이 그냥 한 번씩 좀 해줄 수 있는 정도였었고, 그때만 해도 없었죠.
음,
예.
주최할 만한 사람들이 없었지.
음, 그때만 하더라도 아주 권투라는 이 자체가 생소했던 그 프로모터 생소했던 거고 입장이.
예, 음.
그랬을 때 내가 그 권투를 그만두고 프로모터한 동기도 대전 영향이 있어요.
아, 그 지역의 활성화.
그 지역에 그 프로모터 했던 그 분이 내가 이제 기억에 참 여담입니다만 <laughs> 그분한테 가서 돈 좀 벌었으면 용돈 좀 주시죠 했던 것이 하나의 경험이 돼서, 경험이 돼, 여담이지만 경험이 돼서 나중에 프로모터를 시작을 해- 한 동기가 될 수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아, 아,
예.
음. 아, 그러니까 내 경기 주최해서 돈 좀 벌었으니까 용돈 좀 달라.
어, 예, 그냥 농담 삼아 이제 해서 했었는데, 참 에피소드가 그렇게 된 것이 그 프로모터로서의 계기가 될 줄 몰랐죠.
<laughs> 음, 예.
<laughs>
이렇게 그 리고베르토 리아스코전 그 한국 프로복싱의 참 큰 어떤 획을 그었던 그 망신스러운 사건이기도 한데 그 당사자를 이렇게 모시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감회가 좀 새롭습니다.
음. <laughs>
사장님이랑 저는 알고 지낸 지 오래됐고 또 이렇게 개인적으로 많은 얘기를 나눠봤지만 리아스코전에 대해서 오늘 정말 그 제대로 얘기를 처음 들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 그때 이 시합을 어디 가서 얘기해 본 적도 없고, 예, 없고 뭐 이겼느니 졌느니,
네, 그런 얘기를 잘 안 하시잖아요.
워낙 오래돼서.
예, 한 적도 없고 어디 가서 뭐 오른손 아파서 이겼느니 뭐 그런 얘기 해본 적도 없고, 예, 참 이게 오늘 얘기를 하니까 이게 참 새롭습니다, 얘기가.
아.
<laughs> 예.
지금 이렇게 해주시는 얘기들이 결국 그 한국 프로복싱의 역사고 기록이고, 어, 후세까지 이 얘기를 듣고들 기억을 할 겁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시간 줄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그 드디어 세계 정상을 밟게 된 로얄 고바야시전 또 그 외의 얘기들을 같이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노야 고바이 시절이 아주 흥미진진하고 얘기할 수 있는 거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laughs> 기대가 됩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자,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